그래, 그래, 이제 가는 거다. 그래. 아유, 잠이 오냐, 잠이 와. 아유, 등신. 다시는 제가 오버나이트 하지 않겠습니다. 철저하게 단타만 치겠습니다. 진짜로. 일봉을 보면 조정이 있을 것 같죠. 조정을 안 줘, 이 새끼네들이 지금. 와, 지금 완전히 개처 물려 있어가지고, 아, 손을 쓸 수가 없네요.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와요. 아니, 사람이 살면서 좀 뭐 실수도 할 수 있고 뭐 고집이 좀 있을 수도 있는 거지. 남자가 좀 고집이 있어야죠. 예? 이렇게 손실이 났지만 또 먹을 때는 끝까지 들고 가서 또 고집이 있으면 또 많이 먹지 않습니까? 아, 정말 희한한 게 이거 왜 조정 안 줍니까? 이거 어디까지 쳐올리려 그러는 거야? 오늘 올라가면은 진짜 여기 다 올라오려고? 아마 제가 포기했을 때 그때 조정 나올 거예요 아마. 제가 첫날 딱 시작하면서 첫날에 딱 100만 원을 이겼어요. 첫날에 그냥 하루에 매매 그거 몇 시간 해가지고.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때 너무 너무 올라와 있었어. 붕 떠 있었어 제가. 아, 제가 매매를 그렇게 못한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솔직히 말하면 처음 한 사람 치고. 아, 오케이님 이거 배너 달면 얼마 주냐고? 돈 안 받아요. 아직까지. 제가 뭐 얼마나 된다고 학고 유튜버가 이거 돈을 받겠어요. 예, 2만원짜리 과자값 받았어요. <laughs> 진짜로. 요거 배너 달고 스타벅스인가? 그거 2만원짜리 하나 받았어요. 진짜. 이 광고를 주신 이 DB금융도 솔직히 얼마를 줘야 될지를 몰라. 어? 줄 수가 없어. 나 같은 유튜버에게 무슨 돈을 줘. 예, 상식적으로 돈을 줄 수가 없어. 이게 내가 불법 대여계좌 같으면 사람 하나 땡길 때마다 수수료를 받는다고 뭐 7%에서 13% 준다고 그랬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일단 한번 시험 삼아 좀 달아봐 달라. 예? 좀 그래서 좀 한번 살펴보자. 정말 효과가 어느 정도 있는지 저쪽도 모르고 나도 몰라. 그러니까 일단 달아놓고 좀 보자 이거예요. 그래서 과자값 2만원 받았습니다 진짜. 그리고 내가 해선을 완전히 손을 털고 나갈 때 그때 진 거지. 뭐 진행 중이, 지금은 진행 중이잖아. 그러니까 이걸 내가 꼭 졌다고 할 수가 없어. 예? 우리가 셋이서 고스톱 치는데 뭐 한 시간 치고 돈 잃었어요. 근데 그게 잃은 게 아니에요. 자리 다 털고 일어날 때 딴 사람이 딴 거지. 그러니까 이건 지금 잃은 게 아니야. 난 솔직히 잃었다고 생각 안 해요 지금. 저거 진짜 내가 9천 딱 오면은 진짜 인생 한번 걸고 싶은데.
아니 이거 진짜 의견 한번 듣고 싶거든요. 나 진짜 열받아가지고 이거 9,000포인트 오면은 여기다가 한 3천만원 하락에 때려 박아도 됩니까 이거? 20일날 전에 한번 얘기했죠. 내 돈 나올 때가 좀 있거든요. 내가 여기 9,000 딱 오면은 진짜 때려 박으려고 지금 작심하고 있거든. 때려 박고 8,000까지 딱 보는 거야. 지수 포인트로는 1,000포인트, 틱으로 하면은 몇 틱이에요? 4,000틱인가? 어차피 이게 돈을 벌려면 쫄면 안 돼요. 그 모험을 안 거는 사람한테는 기회가 항상 오지 않아. 뭐 말이 틀리지. 아, 뭐 남자가 살다 보면은 뭐 말이 틀려지고 그럴 수도 있는 거죠. 뭐 상황에 따라서. 인생 살면서 뭐 이거 주식도 마찬가지고 뭐 투자해놓고 기로에 서 있을 때 야 팔아야지 말아야지 하면서도, 예, 아 팔아야지 하겠다고 하면서도 안 팔면서 마음이 바뀔 수 있는 거지. 뭐 살다 보면 다 그렇게 하는 거지 뭐. 아니 안 그래요? 원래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지 뭐. 남자가 살면서 뭐 그럴 수도 있고, 예? 그때그때 좀 대응을 하고 변경을 하는 거지 뭐. 아니 내가 물건을 만들어서 팔라 그랬어. 계약을 다 해가지고 야 이 물건을 100만 원에 팔라 그랬는데 이 옆에 사람이 150만 원을 주기에 나한테 팔으라 그래. 그러면은 뭐 이쪽에다 팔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 어? 인생이 원래 다 그런 거예요. 아 잠깐만. 자 30분 봉. 와 얘네가 하루 동안 사람을 가지고 놀았네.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여기 파동을 치면서 낮에도 진짜 걔 발광을 하더만 그 추세 그대로 가네. 이거는 사실 내가 단타를 쳐서 물린 게 아니고요. 내가 지금 며칠 동안 조정을 계속 얘기했잖아요. 예? 물리면 그냥 끝까지 간다. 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둔 거예요. 아니 도대체 어디에서 물렸길래 표가 안 나. <laughs> 잠깐만. 한 이쯤에서 물렸나? 와 많이 내려오네. 오늘 진짜 대박이네. 이거 꿈이야 생시야? 아니 진짜 이렇게 많이 복구가 됐네. <laughs> 야 이거 진짜 해석 어렵다 어려워. 아 생각지도 못하고 있었는데 저만큼이 복구가 돼버렸네. 잠깐만 이거 내친 김에 이거 손절이 아니고 그냥 계속 봐야 되겠는데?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거 대박이네. 와 씨. <laughs> 애들이 내 방송 보고 있다니까. 내가 9,000 오면은 내가 돈 추가 투입해가지고 매도 친다니까. 지금 쫄아가지고 지금 내리는 거 아니야 지금. 이게 마이너스 돌았으면 그 탄력 있잖아. 음봉에서 양봉 딱 나가면은 살짝은 올라가잖아 또. 이게 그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가면은 딱 거기에서 안 멈추고 일단은 한번 쭉 내려가잖아. 지금 플러스 0.2, 0.1 마이너스 됐다. <laughs> 더 내려간다 이제. 야 이게 해선의 묘미네. 경마로 얘기하면은 아 내 발이 늦발을 했는데 마지막에 추입으로 올라와서 코차이로 딱 따는 그런 기분이야 지금. 아, 뭐야 이거. 뭐 이거, 아 이거 다시 다 올라갔네. 아이 씨부레. 아 잠깐만 이거 왜 계속 올라가냐? 이런 차트는 진짜 의도적으로 누가 만든 거 아니에요? 이거 뭐 각도기로 잰 듯한 이거 와 반듯한 그림. 어?
와, 진짜 돌겠다. 와, 미쳤다 진짜. 이거 도라이 새끼네 이거. 와, 이 상도라이 씨. 와, 이 개새끼. 이거 완전 개사기 이거 씨. 는 누가 봐도 이거는 이게 나올 수가 없는 거야. 누가 만들지 않는 이상. 16세. 아, 나 엊그저께만 해도 진짜 여기 좀 나이 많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, 제가 어렸을 때는 40대를 보면은 와 진짜 되게 어른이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, 또 막상 돼보니까 이 남자는요 진짜 한 60대까지 애기가 맞아. 하는 짓 보면은. 내가 생각해도 나만 그런 건지, 내 주변에 친구들 봐도요 뭐 40 다 넘었지만은 그냥 애들 같아요. 우리는 보면 20대 때 30대를 보면은 와 진짜 되게 어른스럽고 막 그랬는데, 또 30대가 돼서 보면은 나는 그냥 애들 같고, 또 30대에서 40대를 보면은 정말 이제 어른이고 그런데, 또 내가 40대 들어와서 보면은 뭐 똑같더라고. 뭐 하는 짓도 똑같아. 남자들끼리 만나면 진짜 애 20대에 놀던 것처럼 말하고 똑같아. 내 주변의 애들이 그래요. <laughs> 변한 게 없어. 아, 진짜 옛날이 그립다. 세월이 진짜 빨리 흘러가. 아, 아니 엊그저께만 해도 고등학교 다녔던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재밌게 놀았는데 20살 때부터. 제 나이 또래는요, 뭐냐면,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지금 막 60 넘으신 분들은요 세월의 변화가 급격히 변했어요. 그리고 조금 이제 우리하고 세대가 틀린데, 저희 이제 전후로 세대는 사실 변한 게 별로 없어. 우리는 처음부터 인터넷 세대였고, 고등학교 때부터도 그 채팅이나 천리안 나우누리 뭐 이런 세대였기 때문에 한 60대 전후로 분들은 그런 걸 많이 겪었죠. 세월의 변화를, 격변을. 근데 우리는 그런 걸 많이 못 느꼈죠. 끽해봐야 이제 뭐 휴대폰, 우리는 이제 나래 이동통신 삐삐 그거 가지고 이제 저기 하던 시절 아니에요. 삐삐 하나 이제 중학교 때 그 어떤 친구놈이 하나가 지 형 거 삐삐를 가져와가지고 막 자랑을 해가지고 그게 되게 부러웠었거든. 그래 고등학교 올라가지고 그 판코리아라고 성남에 모란시장이 있어요. 거기에서 그 나이트클럽에서 알바를 해가지고 학교 끝나고 학교에서는 이제 잠만 자고 그거 알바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나래 이동통신 삐삐 딱 차가지고 애들한테 딱 보여주면서 자랑하고 그랬었는데, 젊은 애들은 잘 몰라. 삐삐 그거 딱 번호 찍잖아요. 빨리 빨리 막 이런 거. 오빠 빨리. 제가 많이 받았죠. 오빠 빨리 고등학교 때.
그리고 이제 제 나이 때 비슷한 분들이 이제 클럽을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많아요. 왜냐면 우리는 나이트클럽 세대거든. 이제 각자 닉네임 딱 달고. 근데 이제 결혼하고서 이제 나이 좀 먹으면 이제 그런 데를 안 가게 되면은 이제 그때부터 막 이제 클럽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이제 클럽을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. 클럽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지금 제가 가기에는 조금 그렇지 않나? 콜, 그렇지, 애니콜, 그 모토로라 스타트렉. 아, 진짜 생각나네, 옛날. 옛날에 그거 제가 오락실도요, 제가 6살 때부터 다녔어요. 그때 오락실, 그 나이 때 이제 보통은 안 가는데 저는 그때부터 오락실 다녔어요. 너클조라고 있었어요, 너클조. 아, 그 태권도 게임인가? 이거 버튼 두 개로 하는 거. 그거부터 해가지고 공감이 가실라나 모르겠네, 이런 얘기 하는데. 그 너클조 알아요, 너클조? 오락실 가면 너클조 있잖아. 그거, 어? 그거 하고 오스카 막 이런 거 세대. 그 다음에 좀 지난 다음에 이제 막 그 뭐야, 뭐 원더보이 막 이런 거. 미드나이트 이거 막 이게 돌리는 거 있잖아. 탁탁탁탁 오락실. 예? 뭐 안 해본 거 없었지. 아, 코만도. 아, 버블버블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탁티님이 나이가 좀 생각보다 많이 어리신 것 같은데, 우리 때는 버블버블이 아니고 보글보글이었어요. 어떤 오락실 가면은 버글버글. 버블버블이라는 단어는 좀 이따 나온 거예요. 원래는 오락실에서 보글보글이라고 했어요. 보글보글. 그게 보글보글이요. 그 시작하기 전에 화면에 이거 노란색 그거 뜨잖아, 영어로. 그때 이거 탁탁탁탁 누르면은 그 스킬 그 맵 핵 쓸 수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은 그거 하면은 무조건 따발 되는 거예요. 스피드하고. 아, 씨발, 얘기하는 사이에 이거 어디까지 오른 거야 도대체. 아니, 그 초등학교 막 1학년 2학년 때부터 막 오락실 다녀가지고 막 9시까지 막 그 오락실이 보통 10시에 문 닫았거든요. 그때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때까지 오락실에 이제 돈이 없으니까 옆에서 구경한다고 이렇게. 예? 그럼 막 나 찾으러 막 어머니 막 누나 와가지고 막 나 찾아가고 집에 가서 혼나고 막 그랬지. 야, 근데 이거 진짜 조작질 너무 심하네. 와, 이거 완전 맵 핵을 쓰는데 이걸 어떻게 이겨. 고의성이 너무 다분해. 어? 그 고전 게임 같은 거 하고 싶은 분들은요, 요즘에 되게 싸요. 우리 집에도 있는데 그 TV에다가 연결하는 거 있어요. 그거 15,000원인가? 거기 게임이 한 300가지가 들어있어요. 네, 집에 있거든요. 몇 년 전에 산 게 있는데 가끔가다 하면은요, 구려서 못하겠어, 화질이. 근데 우리 때는 놀 게 그런 거밖에 없었어요. 우리 어렸을 때는 PC방이 없었잖아요. 오락실밖에. 뭐 황금성, 수왕기 막 이런 거. 아, 막 새록새록 막 생각이 나네. 예? 공수도는 뭐야? <laughs> 이게 세대별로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. 이 오락실 게임에도. 예? 나이 차이 막 2, 3년도 그게 확실히 틀려요. 와, 누가 돈을 지금 이빠이 쌌는데 이거 지금 뚫으려고. 방송은 이만 종료할게요.
자, 내일 뵙겠습니다.